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주입니다. 네, 제 소개를 드리자면요. 삼 분 메이크업 시작! 아씨. 여러분, 제 소개를 드리자면요. 저는 일단 이렇게 화장을 하는 친구인데요. 여러분, 어, 일단 아 제가 삼 분 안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laughs> 끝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빨리 이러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무튼 제가 지금 아무 말 대잔치인 것 같은데 잠깐만, 시간이 꺼졌어. 뭐야, 오십이 초 남았잖아. 잠깐만, 나 눈썹밖에 안 걸렸어. 여러분, 저는 일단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냐면요. 저는 일단 뷰티 크리에이터로 유튜브에서 뷰티 영상과 어, 부업은 유머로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아니 잠깐만, 아 저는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요. 어, 제가 워너비 프로그램에 나오게 된 이유는 제가 아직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화장 실력이 많이 부족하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고자 이렇게 워너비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게 되었고요. 어, 일단, 어, 일단 시간이가, 어, 잠시만요. 어, 잠깐만. 어, 일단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일단 티트, 티트, 티트. 아, 아, 아 깜짝. 삼 분 메이크업 실패! 네. 음, 어려운 거였구나. 쉬운 건 줄. 삼 분 메이크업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제가 삼 분 메이크업을 하면서 대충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 정신이 없었으니까 정리를 한 번 더 하자면, 일단 앞서 보여드린 삼 분 메이크업 챌린지 영상처럼 그렇게 웃긴 챌린지들도 많이 하는 친구이고요. 물론 그렇게 웃긴 챌린지만 하는 건 아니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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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메이크업들도 한다는 점, 유머가 주가 아니라 뷰티가 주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아직 경험이 많이 부족해서 실력이 많이 없지만 이번 워너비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영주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개성을 보여주기엔 너무 짧은 삼 분이었지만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와닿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